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누가복음 18장 22절 말씀. 아멘. 구체적인 명령이 주는 두려움. 우리는 사물의 영적인 의미를 부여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것을 애매하게 일반화하기를 잘합니다. 우리는 성경의 혼란스러운 말씀을 합리적으로 보이게 하고 구체적인 명령을 모호한 태도로 만들기를 잘합니다. 따라서 어떤 것을 버리라는 명령은 우리가 뒤에 남겨두고 떠나야 하는 것들에 내면적으로 초연해지라는 애매한 태도가 되고 맙니다. 이렇게 접근할 때 우리는 아무도 죄를 짓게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우리 중 아무도 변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묵상. 우리가 만일 예수님의 복과 약속을 기쁘게 수용한다면 우리를 고치시고 인도하시는 그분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